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부자목단의 자몽 꽃 구경하세요. 이렇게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 활짝 맺어 있는 것도 있고 수줍게 다 멈추고 있습니다. 음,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 밑에 것까지 일곱 개. 이놈은 왜 이렇게 늦게, 아마 세력이 영양분이 많은가 봐요. 꽃을 많이 피우고 있는 거 보니까. 얘도 그러네요. 얘도 좀 많이. 음, 이렇게 세력이 좀 좋은 거는 좀 많이 피려고 꽃을 여러 개를 달고 있고요. 음, 다른 거는 하나 두 개 있는 것도 있고. 부자목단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이일인데요. 아직도 피고 있는 자몽 그 목련꽃, 어, 제니예요. 이름이 제니. 키가 이렇게 크죠. 얘를 잡아서 이렇게 보면 꽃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꼭 연꽃처럼 생겼어요. 연꽃. 자, 떨어지네요. 음, 이렇게 키가 큰 건데 제가 이제 그 꽃밭을 만들려고 어, 부자목단에 그 일 년 내내 피는 꽃을 찾다가 이거를 지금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데, 아, 역시 실망을 시키지 않고 여-, 열심히 잘 피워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이제 그 삼 년 전에, 지금 사 년 됐죠. 이제 심은 지가 보면 지났으니까 사 년 전에 심어 놓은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적응도 잘하고 월동도 잘하고 시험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그 대량으로 갖다가 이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, 어, 저희 그 농장에는 이 그 자몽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시험 과정 끝나서 이제 농장을 만드는데, 꽃산 만드는데 일조의 이제 한 부분을 차지를 할 겁니다. 여러분, 부자목단에서 자몽 그, 어, 빨간색 사계절 피는 목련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짠! 아, 안 보이나? 안 보이네. 네. 아, 힘들어. 어서 가서 꼬치뽕 따야 되는데 고추뽕 따다가 이게 <laughs> 뭐하는 짓이야. 아, 촬영하였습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전화주세요.